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청주의 강XX 사임거, 강은규 사임거 <laughs> 바팡 센터 드라이브 모다입니다. 자, 전기자전거 할 때 둥근 그 허브 모다 있죠. 이런거 장착 안 되시는 양반들이 있어. 그렇게 안 되시는 양반들이 있으면 요걸로 하면 돼요. 요걸로 수리를 하시면 된다. 요걸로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페달에다가 들어가요. 얘 뭐냐? 뭘 줬는데 내가 위에다가 있는데 뭐야 이거? 목토시 같은 걸 하나 줬냐? 뭐 지들 뭐 필요 없는가 본가 보나? 그래서 위에 있구나. 칼로 기스는 안 났는데 서비스로 준 것 같아요. 그런 식당 없이 위에 볼록하게 올라와 있었구나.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 나중에 보내드릴 거고, 명함 지들 줬고 있고, 그 다음에 멋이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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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돼 있는데 나중에 번역해서 써보십시오. 이거는. 자, 됐고, 링 2개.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 아이고 맞춰서 페달하고 이렇게 왔어요. 체크를 해서 갖다 드리겠습니다. 청주입니다. 청주 센터 드라이브 모다 바팡 테스트해서 드립니다. 이빨 기어가 이게 뭐 우리 저희 링크 댓글에나 설명에 링크가 있어요. 구입 링크. 요거 개수가 있거든. 요 개수를 하나 요 펜으로 꺼놓고 여기서부터 시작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40T 뭐 44T 50 몇 T 52T 이렇게 해서 T가 뭐냐면 이빨 개수 거기에 맞추면 되고, 구멍 6개에다가 페달에 딱 꽂아주면 돼. 그 체인 딱 걸어가지고 뺑 돌면 예, 자전거가 전기 자전거가 되는 거죠. 얘는 이제 카바예요. 카바. 여기 이제 발에 이제 양말 같은 거 씹혀 들어가니까 신발끈 같은 거 요렇게 카바로 해서 신발끈하고 양말 안 씹혀 들어가게 카바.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어차피 얘가 페달 모다거든. 어차피 당진아재 페달 모다, 센터 드라이브 페달 모다라 해서 페달 쪽에 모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전기자전거 페달 모다, 페달 모타로 들어갑니다. 그래 여기다가 이제 페달을 우리가 발로 밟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돼요. 축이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발로 밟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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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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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죠. 그럼 여기다 꼽는 거야. 페달 풀면 여기 사각으로 돼 있거든. 볼트 하나 풀면 톡 꼽는 거야, 페달. 여기다가 이제 페달 돌려가지고 페달을 여기다 페달 실우는 거 여기다가 알죠? 우리 발판 발로 밑대는 거잖아요. 그거 플라스틱 그거 여기다 장착하면 되고. 자, 볼트 너트가 왔어요. 얘는 자, 왔는데 얘는 고정하는 거야. 이게 잔잔바리 볼트 잘 놔두고요. 볼트 4개, 2, 4, 6개. 얘가 여기 이렇게 박히는 거야. 이게? 예. 그리고 이거 로코 와샤, 로코나트 와샤는 뭐냐, 나중에 이렇게 장착하고 여기다 일자 드라이버로 톡톡톡 치면 이렇게 딱딱딱딱딱 잠겨요. 더블 너트로. 그 다음에 카바, 로코나트 카바 배기 싫으니까 이렇게 닫으면 되고 그런 거고, 얘는 고정하는 볼트, 이것도 작은 거 피스, 센서나 이런 것도 고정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 이거 그대로 챙겨 가지고 넣어 놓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니까. 아주 한국 사람들은 작업하다 보면 볼트가 떨어지거든요. 필이 있잖아요. 밥그릇 하나 갖고 와가지고 밥그릇 위에다가, 우리 밥 먹는 밥그릇 있죠. 그걸 가지고 와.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자기 밥그릇 가지고 와 그 안에다가 볼트를 넣으라고. 그만큼 볼트를 소중하게 생각해란 말이야. 밥 먹는 자기 밥그릇처럼. 이렇게 해서 자기 밥그릇 가지고 안에 딱 넣고 하나라도 안 떨어지게 볼트를 취급을 해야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 작업하다 보면 볼트가 없어. 왜 그런 줄 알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laughs> 저도 그래 지금. 그래가 그렇고 일단은 페달 두 개에다가 얘도 넣어야지. 카바. 이 봐봐, 빠진다고. 이렇게 잘 챙겨서 이렇게 넣자고요. 넣고 포장을 해서 강규 선생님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페달 두 개. 센터 드라이브 모터는 요 안에다가 박스 패킹이 이렇게 해서 안에 들어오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센서, 요거 계기판이 여기다가 이제 우측에다 장박놨구나. 센터 드라이브 모다 나와라. 이번에 시킨 거는 48V를 시키셨어요. 48V 750W 시켰나? 그때 몇 와트 시켰나? 48V 750W. 좋은 거 시켰네. 24A, 25A, 750W. 그러니까 이 모다를 시켜도 350W, 36V에 500W 이런 거 시키지 말고 48V에 750W 이런 거 시키라고. 이게 힘이 좋다고. 1000W나 1000W는 근데 가격이 확 올라가. 힘 좋은 거 쓰고 싶으면 1000W 쓰고, 기본적으로 조금 약간 중에서 중이 뭐냐, 500W. 얘는 중상, 상급하고 중간 사이에 750W, 48V. 요거가 모다가 뺑 도는데 기어가 말아쳐가지고 이 토크 이쪽에 있는 페달 여기다가 이제 힘을 실어주는 거야. 딱 페달 딱 해가지고, 자, 자전거 봤죠? 얘네 딱 해가 이렇게 해가. 그러니까 저런 허브 모터가 안 들어가는데 얘를 넣으면 되는데, 얘가 가격이 저 허브 모터 가격이 한 2배 정도 되는데, 얘가 토크가 그래도 좀 세요. 토크가 세. 그리고 얘를 토크가 좀 세. 그리고 얘 고장 나면 어떻게 되냐면 고치는 인건비가 더 나오거든. 그냥 얘는 그냥 본인이 스스로 고치면 돼요. 이거 고치는 영상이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 고치면 돼. 안에 올분해 갖고 수리하는 영상도 다 나와 있고, 저번에 나도 한번 올려놨죠 그때. 약간 이렇게 뜯고 허브고 부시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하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고, 48V QR 있고, 이게 지금 제품 넘버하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02F3Y348 이렇게 정각으로 찍혀 있죠. 이렇게 가스켓도 이렇게 다 돼 있다고요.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얘는 XT60 단자로 돼 있고요. 이게 통합 계기판, 그 다음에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센서, 얘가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에 내부 구성품으로는 잘 보시게 되면 뭐를 주냐, LNG 그 공구 하나 줘요. 이거 근데 다이소에서 하나 샀어요. 이거 쓰기 불편하니까. 케이블 타이 이렇게 좀 주고, 그 다음에 체인 기어, 이게 뭐냐면 기어 푸는 거야. 우리 체인 풀 때, 기어 뺄 때 하고, 얘가 기어 넣어 가지고 뺄 때, 허브 뺄 때, 얘도 바퀴 축 뺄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대충. 그리고 바퀴 못 빼면 자전거방 가가지고 사장님이 바퀴 안에 축하고 BB하고, BB가 뭐냐면 그 바퀴 안에 들어있는 축이거든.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결되어 있는 축 사이, 여기 사이에 되는 봉이 있을 거 아니야. 그 BB를 빼달라 그래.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빼주고, 그 사장들은 페달 빼는 거 귀신이거든. 자전거방 사장들은 페달 빼줄 거야. 중간에 있는 BB 그것도 자전거방 가면 자기 알아서 송 빼줄 거야. 이거 빼주고 다 필요 없고 요거만 좀 박아달라 그러면 걔들 박아줘요. 요 나사산 조심하고 선 좀 조심해가지고 이거 중간에 센터 BB 빼고 이거 좀 넣어달라 하면 넣어줘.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다음에 선 연결은 다 돼 있잖아. 배터리 사고 꽂으면 되지 뭐. 그럼 끝이라. 유튜브 보면서 짜간짜간 장착하고.
일반 자전거 빵 사는데 이거 뭐 장착할 줄 모르는 사람도 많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자기하고 그 양반들은 페달 빼는 거는 노인네들 잘 빼거든. 페달 빼달라 그래. 그럼 페달 빼줄 겁니다. 그러면 노인네들이 페달 빼주면 한 3만원 정도 페달 빼주거든. 오래된 거, 고착된 거 빼주면 자전거 들고 와가지고 그때부터 쑤셔 넣는 거지. 그 재미죠 뭐. 그래 48V 750W 텐션 좋은 거 잘 시키셨네. 그리고 계기판도 살짝 바꾸셨어요 이분이. 예, 기본 계기판에서 옵션을 넣어가지고 칼라 계기판으로 살짝 바꾸셨어요. 요 칼라 계기판 EKD01의 아스케말 디스플레이 매뉴얼 이래가지고 다 열어보면 버튼, on off 버튼, 센터 입구 버튼, Type C indicator, 충전 포트 있네. 있고 계기판은 이렇다. 내비게이션하고 블루투스 indicator, 브레이크 indicator, 기어 indicator, 헤드라이트 indicator, 뭐 하여튼 요거 매뉴얼 열어갖고 공부 사각사각 읽어보면서 번역해갖고 한번 보십시오. 계기판은 이렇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계기판이 보통 봉 안에 이렇게 있는데 고무를 빼면 또 더 넓어져요. 그리고 얘 녹색이죠. 그다음 통합 케이블 어딨어? 얘가 지금 오면 얘가 브레이크 센서고요. 유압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계신가 봐요. 그러면 브레이크 센서를 유압으로 장착하면 얘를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브레이크 라인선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일반 자전거 와이어 케이블이 아니라 브레이크였어. 브레이크. 요 풀 때 조심하십시오. 자석이 이렇게 날아가 가지고 여기 자석이 있나? 아, 안에 자석이 있구나. 이렇게 붙어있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이 센서 있죠, 센서. 센서가 그거를 감지를 해야 돼. 브레이크 레바에 딱 놔두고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전기식 자석이 여기다가 갖다 살짝 대이면, 그죠? 대이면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예요. 브레이크 신호를 컨트롤러로 보내가지고, 야, 이거 지금 전기 자전거 그 브레이크를 우리 회원이 브레이크 레버를 잡았고 여기다가 자석이 근접시켜져 가지고 sensing이 되니까 브레이크 모터로 가는 동력을 차단시켜라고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이제 속도 감지 센서, 페달 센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구멍이 두 구멍이잖아요. 그래서 두 구멍 쪽에다가 연결하면 되는데 구멍이 없어.
어? 균형이 없다고. 세 구멍, 세 구멍. 아, 얘 세 구멍이구나. 죄송합니다. 얘 세 구멍이었어요. 그래서 세 구멍짜리는, 암컷 세 구멍짜리는 요 화살표를 잘 맞춰서 여기다 연결해야 됩니다. 이렇게 세 구멍도 이렇게. 그러면 얘는 브레이크 라인 센서 달아야 되고, 이 녹색이 계기판 녹색 5핀입니다. 이 화살표 잘 맞추셔가지고, 화살표 보이죠? 여기 화살표 잘 맞추셔가지고 잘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얘는 통합 케이블이고, 한 달 만에 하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얘는 통합 케이블이고, 이렇게 잡아서 넣으시면 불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얘는 페달 센서예요. 페달 센서. 페달 센서라서, 얘 여기 센서, 여기 센서 세 구멍 너밖에 없잖아, 그죠? 잡아놨습니다. 응? 근데 0. 엥? 0. 0. 느낌이 좀 쎄하다. 페달 센서 느낌이 좀 쎄하다. 얘는 라이트. 아, 라이트인갑다. 죄송합니다. 얘는 라이트인갑다. 플러스 마이너스 꼽을 때가 라이트 원래 잘 안 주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 꼽으면 되는가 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있는 방수제 케이블 있죠. 얘가 페달 sensing을 하는 겁니다. 페달 sensing. 근데 얘가 페달 sensing 여기다 들어갔나? 그때 응? sensing이 있었는데, 요거는 바퀴 살 때 거치해서 이 센서하고 닿을 수 있게 이렇게 페달이 돌 때마다 2mm나 3mm, 5mm 간격으로 돌 수 있게 이렇게 장착해 놓으면 되고, 여기 안에 있는 자석은 브레이크가 센서 여기랑 여기랑 간섭되는 거예요. 케이스 안에 있는 거는 여기랑 케이블 타이를 묶으면 돼요. 근데 지금 봅시다. 이거는 센서는, 야, 선을 덜 뺐나? 속도 조절기였구나. 죄송합니다. 속도 조절기가 3핀이거든요. 여기다 연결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스로틀, 그리고 센서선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센서선이 저번에 한 선 남았었다. 근데 이 센서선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일로 들어가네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페달에 이렇게 해서 케이블 타이로 축에다가, 우리 자전거 뒷바퀴 축 있죠? 거기다가 고정을 시킵니다. 그러면 자꾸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자전거 살대에다가 얘를 꽂고 드라이버로 살대에다가 자전거 뒷바퀴 살대 있잖아요. 걸어요. 그럼 바퀴가 돌 때 이렇게 같이 따라 돌 거 아닙니까? 싹 싹 싹 스치게, 얘는 자전거 뒷바퀴 프레임에다 걸고 싹 싹 싹 싹 싹 슉슉 돌고 슉슉슉슉 돌면서 불이 깜빡깜빡 들어오면서 sensing을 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거. 그렇게 돼서 이제 돌아간다. 요거는 안에다가 넣어 놓겠습니다. 볼트, 고정 볼트. 얘도 중요하니까 넣어 놓겠습니다. 얘는 자전거 아까 내가 했죠. 3M 테이프로 붙이던가 해서, 아니면 케이블 타이로 붙이던가 해서, 이 자석이, 이건 유압 브레이크에 들어갑니다. 유압 브레이크. 내가 자전거가 유압 브레이크 좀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단 기존 브레이크를 쓰시되 전자 시그널이 차단이 안 되기 때문에 유압 브레이크 손잡이에다가 자석을 걸고 이걸로 고정시켜놔요. 손잡이를 잡았다가 이렇게 고정시켜, 잡았다가 놓았다 하면 여기 가까이 왔다가 떨어졌다. 가까이 오면 이제 지가 어씨 브레이크 잡아야 되는가 보다. 못 들어가는 동력을 잘라주자 하면서 차단을 시킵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우리는 이제 배터리 달아서, 그리고 요 나머지 한 선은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 올려놨거든요. 거기서 얘기하는 그겁니다. 그렇고 얘는 아마 라이트 파워선인 것 같습니다. 그냥 쳐 꼽아. 그 다음에 라이트, 우리 방향, 당진아재 방향 전기자전거 방향 지시등이라고 유튜브 치면, 전기자전거 방향 지시등이라고 유튜브 치면 하여튼 깜빡이까지 다 설치할 수 있는 키트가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만 들어가면 설치할 수 있는 키트. 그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요거는 당진아재 전기자전거 센터 드라이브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밑에다가 구입 링크하고 저번에 올렸던 상세적인 설명들 링크를 밑에다가 추가 설명을 달아 놓을게요. 요 영상 하단에 보면 설명란에 있어요. 댓글이나 그렇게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기자전거를 페달축에다 달고 싶을 때 배터리 연결해!
배터리 연결해. 이거 우리 청주사임 거 지금 42V인데 48V가 아니지만 일단 쳐물립니다. 빡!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번 봐야 되고, 심 단자가 약간 오케이 물려 들어갔고 파워를 킵니다. 하나 둘 셋. 오, 이 바이크 좀 괜찮네. 칼라네. 오, 칼라네. 배터리 잔량이 앵꼬다. 그래, 내가 42V는 내려놨으니까. 그리고 이건 뭐야? 여기 밑에 파츠 트림 1, 2, 3, 4, 5, 6, 7, 8, 9, 10까지 안 올라오고 5까지 올라오네요. 그 다음에 또 봅시다. 내려올 때는 내리고, 원래 라이트를 켜려고 하면 플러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라이트가 켜져요. 이렇게 봐. 라이트 눈에다 갖다 대봐요. 눈뽕 좀 있어. 어씨, 우리의. 자, 라이트를 플러스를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 플러스 꾹 누르고 있으면 켜져요. 보통 전기 자전거들이 그래요. 얘는 속도 제한 limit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1000W 90km 1000W 막 적혀있는데 750W인데 1000W를 줬나? 일단 돌려봅니다. 일단 텀블 이거를 파츠를 꼭 5단까지 올려놓고 하십시오. 1, 2, 3, 4, 5개. 그래야지 돌아갈 겁니다. 돌아가라. 아, 안 돌아가네요. 이걸 때 원래 안 돌아갔어요. 이거 땡기면 안 돌아가요 잘. 뭘 해줬어 돌아갔는데 그때. 근데 블루투스 그거 있고요. 꼽는, 아예 USB 꼽는 게 있고요. 웬만하면 충전하지 마십시오. 계기판에 전기 들어가는 것도 버거운데 여기다 자꾸 전기 뺐으면 써도 되긴 되는데, 이걸 때 이렇게 하면 안 돌아갔었어. 얘는 뭘 해줬어야 돌아갔거든 그때. 그래갖고 뭘 해줬는데 내가 <laughs> 야, 기억이 안 나. 내가 그때 뭘 해줬는데 기억이 이게, 아, 페달을 실어야지. 페달을 실어야지 돌아가요. 이게 페달을 실어야 돌아간다 그랬어. 그래서 이 불 들어오죠. 전기 자석 가까이 오면. 그래서 원래 근데 텀블 모드로 해가지고 돌리면 돌아가야 되는데, 페달을 실으는 가상 경우를 해줄까? 얘를 당겨 놓고 얘를 <laughs> 안 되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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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가라. <laughs> 여기 시속 4km 3km 있네. 속도가 보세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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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속도가 29km, 34km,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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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4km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26km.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아, 이렇게 올라간다. 자전거 페달을 감지를 해서 속도를 감지한다. 근데 너 지금 돌아가야 되잖아. 저번에 이거 어떻게 해서 돌아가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또 자주 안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 다른 걸 막 만지다 여기 오면 한 번씩 멘탈이 터져. 일단 안 돌아갑니다. 버려야 되겠습니다. <laughs> 테스트했는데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저번에 내 영상 하나 꺼내서 <laughs> 보고 올게요. 저번에 내가 어떻게 해가 돌렸거든. 이거 내가 야 그때 이거 어떻게 해서 돌렸더라? 뭐 하니까 돌아갔었는데 내가 테스트할 때. 하여튼 페달을 실어야지 돌아갑니다. 페달을 실어야 이걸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토크를 먹여줘야 됩니다. 약간. 그래서 그렇게 하면 돌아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맞다. 일단 귀찮으니까 일단 그렇게 하고 여기까지 해서 테스트 마무리 하고요. 구상 잔장품 누락된 거 없이 왔고, 누락된 거 있으면 제가 또 닦아드리고. 748V 750W 괜찮은데 좀 받아놓을까 이거 몇 개 받아놓을까? 모르겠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전기자전거 부품이고요. 모다 부품입니다. 그렇고 얘를 걸어서 페달을 밟아야 토크가 먹어야 돌아갑니다. 그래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이거 내가 전원 키를 장착을 안 하고 했네. 전원 켜졌나? 배터리 켜주고. 너 이거 느낌표 뜨는 거는 보통 킥보드도 그렇고 브레이크거든요. 브레이크라. 그래서 얘가 브레이크 아까 여기라 그랬는데 여기야, 여기 붙어 있어야 되고 자석이 떨어지면 안 돼. 브레이크를 달아줘야 돼 이게. 귀찮아. 그래서 얘가 이렇게 어이 뒤늦게 붙어있네. 하여튼 나중에 이거 자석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붙어있다 치고, 여기가 센싱이 감지가 되어야 돼요. 윗면이 아니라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다 대면 꺼지죠. 그죠? 이렇게 갖다 댄 상태에서 두 개 다 떨어지면 이제 브레이크가 차단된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브레이크가 정상, 이게 정상인 거라. 이거 정상인 거야. 그럼 너희 둘 다 자석에다가 여기다 대가리 쳐박고 있어. <laughs> 이렇게 자, 야, 얘 받고 있어라. 야, 좀 이렇게. 얘도 자석에다가 하나 갖다 붙여놓고, 야, 이쪽에도 자석에다가 하나 갖다 붙여놓고, 그죠? 두 개 다 자석에다 갖다 붙여놓습니다. 아, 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러네. 야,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겠다. 양쪽에, 그렇죠? 이렇게 붙여놓으면 없어졌죠? 그럼 이제 얘는 하나, 둘, 셋, 넷 하고 돌리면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죠? 아, 저 브레이크가 물려 있었구나. 저 브레이크가 걸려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5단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단 하고, 야, 브레이크, 아, 요거 좀 짜증나네. 야, 브레이크 선 제대로 하자. 대충 빨리 하려고 그랬더만 이게 손에 안 잡히네. 자, 요렇게 요렇게, 어이씨, 이렇게 해서 얘를 눌러놔 그냥. <laughs> 야, 짜증나. 그냥 붙어라고 좀. 그냥 이래 박혀 있으라고. 야, 나 됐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딱 잘 눌려지네. 오케이. 그러면 느낌표 사라졌죠? 느낌표 사라지고 당기면 이제 갑니다. 아, 스로틀로 당겼을 때 브레이크 또 떨어졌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좀 당기면 Back. Reset factory. 컴백. 네, 당기면 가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페달하고 같이 실어줘야 되거든요. 오, 아니다, 그냥 가네. <laughs> 5단인데 이렇게 갑니다. 하나, 다 이렇게. 근데 이제 왜냐면 페달하고 여기에 센서가 먹여줘야 되거든. 그래서 같이 이렇게 돼야 돼요. 끄고 다시 켜고, 여기 페달링이 짱짱짱 해가 같이 받쳐줘야 돼. 그렇게 해서 잘 돌아간다 보시면 되고 됩니다. 그래서 센서를 잘 붙여줘야 됩니다. 얘를 잘 붙여줘야 된다.
5단, 3단 해서 또 브레이크 걸린 걸로 나오죠. 브레이크는 항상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레버를 잡았을 때 떼지면 돌아가는 식으로. 헷갈렸네요, 제가. 잘 돌아가죠. 얘는 막 고토크로 빡빡 밀고 나가는 그게 아니에요. 얘는 힘으로 빡빡 밀고 나가는 거예요. 자, 에라 21이 떴죠. 요것도 한번 check by 해드릴게요. 일단은 요거는 요 센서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요 센서 페달에서 이게 살 때에서 얘가 짱짱짱 돌아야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자, 당진아재입니다. 에라 21 요거는 껐다 키면 없어져요. 그러고 아까 말한 저 속도 감지 센서 있잖아요. 요 페달 휠에 있는, 야! 휠에 있는 요게 필이 장착돼야 됩니다. 센서. 요거 살 때에다 넣으라는 제 영상 보면 나온 거죠. 필이 장착해야 됩니다. 일단은 속도 조절기는 요렇고 잘 돌아갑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요거 그대로 포장해서 청주에 우리 회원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이고 코드 넘버도 여기 다 있고요. 괜찮네요.